아니 이거 진짜 역대급으로 미친 거 아니냐고요. 스팀 인기 게임을 지금 90%나 할인을 세게 때리고 있습니다. 3만원 아니고 3,000원, 6만원 아니고 6,000원. 이번 기회 지나면 또 기다려야 하니 이번 추석 때 당장 right now 쟁여두세요. 그럼 싹 다 모아본 90% 할인 게임 18가지 지금 바로 달려 달려. 첫 번째 할인 게임은 둠 이터널입니다. 1인칭 전투가 우다다다 펼쳐지는 둠 이터널에서는 도파민이 아주 그냥 막 폭발합니다. 악마들을 죽이는 재미가 장난 아닌데요. 악마들이 저를 보면 도망가길래 끝까지 따라가서 배에 칼을 꼽아주었습니다. 본편은 재미있고 잘 만들었는데 DLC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44,500원이 아니라 4,450원으로 악마를 처치하는 둠가이가 되어보세요. 두 번째 게임은 라이즈 오브 더 툼레이더입니다. 20주년 기념판인 이 게임에는 기본 게임과 새로운 콘텐츠가 담긴 시즌 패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툼레이더 3에서 영감을 얻은 복장과 무기 5개의 클래식 라라 스킨도 있고요. 여기서는 재료를 모아서 직접 무기를 제조하는 방식이에요. 2016년에 출시되었지만 평가는 매우 긍정적이며 메타크리틱 점수는 86점입니다. 인생이 따분하다고 느껴진다면 툼레이더를 재밌게 플레이했다면 이 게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게임은 그리드폴입니다. 올드스쿨 RPG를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리는 타이틀입니다. 2019년 베스트 RPG에 노미네이트 되기도 했었죠. 판타지 소설의 주인공이 된 듯 가상의 세계에 몰입하여 적당한 난이도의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독특하기도 하고 비주얼적인 면도 잘 채워져 있어요. 스토리도 다소 충격적이고 몰입감 있고요. 한글화가 되어 있지 않은 건 좀 아쉽고 영어에 익숙하지 않은 분이라면 조용히 뒤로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지만 뭔가 신선하고 유니크한 판타지 세팅이 필요하다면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90% 할인이니까요. 네 번째는 바이패드입니다. 두 발이 달린 외계 로봇 에고와 힐라의 모험을 다룬 게임이죠. 이 로봇들이 너무너무 귀여워서 소리를 지를지도 몰라요. 바이페드 어드벤처는 짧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2인 협동 게임인데요. 싱글 플레이도 존재는 하지만 2인으로 게임하는 게 더 재미있고 친구와 함께 도전 과제를 함께한다면 난이도도 어렵지 않습니다. 조작감도 크게 어렵지 않고요. 연타할수록 자지러지는 캐릭터도 웃깁니다. 콘텐츠가 많은 편은 아니라서 지금같이 대박 할인할 때 쟁여두면 좋을 것 같아요. 단돈 1,550원으로 가볍게 즐겨보세요.
다섯 번째는 엘리트 데인저러스입니다. 우선 전용 함선 스펙이 상당히 좋은 오디세이는 필수 DLC로 추천하고요. 90% 세일 중이니 합본으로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함선마다 고유한 엔진 소리가 있고 속도별로 또 달라지는 특징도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노가다는 여전히 필요하지만 어느 정도 되면 스펙발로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우주 플라이트 시뮬레이션으로서 비주얼과 전투만큼은 이게 역대 최고가 아닐까 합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하다 보면 또 익숙해져서 결국 계속하게 될 거예요. 여섯 번째는 올드월드입니다. 문명4의 디자이너인 소렌 존슨이 퍼렉시스에서 독립하여 세운 회사의 게임인데요. 그래서 문명 시리즈와 다소 유사한 느낌이 있습니다. 뼈대는 문명 시리즈 같지만 세부적인 게임 플레이는 크루세이더 킹즈와도 비슷합니다. 문명 반, 크킹 반이랄까요? 집중해서 하다 보면 시간이 훅 지나가 버려요. 초반 진입장벽이 높고 개선해야 할 부분이 많긴 하지만 이 정도면 정말 재미있고 훌륭한 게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는 코드 베인입니다. 흡혈귀를 재해석한 설정과 아포칼립스 세계관이 아주 흥미로운 게임인데요. 그래픽이 좀 덕지덕지스럽고 뭔가 애매하게 다크소울 흉내를 낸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커스터마이징 하나는 진짜 죽여줍니다. 남들은 망게임이라고 해도 직접 해보기 전엔 이게 나에겐 갓게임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2026년 1월에 코드베인 2가 출시된다고 하니 미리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데모도 있으니 한번 찍먹해보세요. 여덟 번째 게임은 데스티니 2 빛의 추락입니다. 이름에 추락이라는 단어가 있어서일까요? 빛이 추락하면서 게임도 추락해버려서 평가가 대체로 부정적이긴 합니다. 사실 뉴비들이 깨기엔 솔플이 정말 힘들고 역대 캠페인 중 최고 난이도라는 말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현재 95% 할인 중이어서 큰 기대를 갖지 않고 해자 가격으로 해보기엔 나름 괜찮을지도 모르겠네요. 아홉 번째 게임은 트랜스포트 피버 2입니다. 멋진 기차들과 복잡한 선로, 신호체계에 맞춰 기차들이 멈추고 출발하는 것을 보는 것이 즐겁다면 낭만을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마치 교통행정과 관련된 공무원 입장에서 플레이하는 기분마저 드는데요. 자동차와 모드도 다양하고요. 시티즈가 도시건설에 초점을 뒀다면 이 게임은 교통망 구축에 초점을 뒀습니다. 내가 만들고 설계한 교통망을 보면 뿌듯할 거예요. 10번째 게임은 헤이븐입니다. 어떻게 보면 러브 러브 커플을 위한 게임인가 싶을 수 있지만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 용기를 내세요. 10초만 서 있어도 키스하고 hug해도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어요. 비주얼도 아름답고 브금도 환상적입니다. 그런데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수집하는 게 대부분이라 호불호는 갈릴 수 있겠네요. 한국어를 지원하진 않지만 토익 500점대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11번째는 투 포인트 캠퍼스입니다. 타이쿤 좋아하신다면 추천하는 게임인데요. 사람들 외모도 아기자기하고요. 적당히 쉬우면서 도전 모드에서는 생각보다 머리를 써야 합니다. 투포인트 호스피탈을 재밌게 했다면 해볼만하고 시간도 순삭됩니다. 심시리즈 같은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려요. 12번째는 파크라이 프라이멀입니다.
It is the end of the Ice Age, and death for man comes swift and often.
오랜 전통의 파크라이 시리즈 중에서 이번 프라이멀은 본편이 아닌 스핀오프작입니다.
The next 5 minutes, you'll experience the harshest time in the history of mankind.
취향에 맞다면 본편 이상으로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도 있어요. 원시시대라는 배경이 참신하고 매력적인데요.
The tribe, known as the Beastmaster.
검치호랑이, 곰, 매머드를 타고 다닐 수도 있고 동물을 길들일 수도 있고요.
To survive, you must and peace the light. To overcome his many foes, Takkar has powerful weaponry at his disposal.
당시 살았던 동물들에 관심이 많다면 재밌을 거고 내가 원시인을 좋아한다는 것을 깨닫게 될 수도 있습니다.
Durable clubs.
13번째는 사우스파크 프랙처드 벗홀입니다. 사우스파크는 뭐 명불허전이죠. 프랙처드 벗홀은 사우스파크 스틱 오브 트루스의 속편인데요. 도전 과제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팬적인 요소가 좀 강하고 스토리도 플레이도 준수한 편입니다. 목소리 듣는 것만 해도 사팍 팬인 저는 힐링이더라고요. 3,400원으로 유쾌하면서도 동시에 괴상하기도 한 RPG 모험을 떠나보세요. 14번째는 컨트롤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컨트롤은 플레이 방식이 소울류랑 비슷한데요. 소울류 진행 방식을 좋아하신다면 아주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스토리를 이해 못하겠는 건 저만 그런가요? 아무래도 배경 지식이 부족해서 그런가 봅니다. 아무튼 를 연상시키는 흥미로운 세계관을 바탕으로 액션도 시원시원하고요. 길찾기가 꽤 어렵고 난이도도 어렵지만 전투만 재밌으면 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플레이해보세요. 15번째 게임은 스나이퍼 엘리트 5입니다. 솔직히 버그도 많고 비싸기는 비싼데 전작이랑 비슷한 게 많아서 욕을 많이 먹었죠.
T-44. My mission? Kill all high-ranking officers.
그래도 순수하게 본작만 본다면 아무 생각 없이 맞추는 데만 집중하기에 좋은 게임입니다.
Find out what
랄부 깨는 건 재밌게 할 만합니다. 가격 할인이 많이 된 지금 멀티도 개꿀잼이니 이 시리즈물 좋아하는 분들께는 기쁜 소식이겠네요. 16번째는 몬스터 트레인입니다. 웰메이드 deck building 게임 중 하나죠. 카드 일러스트나 사운드, 인게임 도감 등 게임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매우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티가 납니다. 슬더스보다 재밌고요. 유닛과 마법을 강화해서 덱을 맞추는 재미가 있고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카드 개성이 엄청 뚜렷하고 챔피언은 강화할 때마다 성능이 엄청나게 오릅니다. 그래서 끝까지 완주하기가 쉽고요. 다양한 조합도 시도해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돈이 안 아까운데 할인까지 해주니 thank you네요.
17번째는 마피아 3입니다. 스토리 자체는 좋지만 미션도 반복적이고 최적화도 부족해서 차라리 마피아 2를 구매하는 게 처음에는 갓딩작이다라고 외칠 수 있는데 솔직히 그만큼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명곡들의 OST와 리얼한 컷신, 중후한 스토리로 세일가엔 추천합니다. 전작보단 못하지만요.
There's only what you want and what you do again.
마지막 18번째 할인 게임은 데스페라도스 3입니다. 세일 때까지 존버하신 분이라면 어서 지르세요.
We hired him, and he delivered.
섀도우 택틱스와 비슷하게 여러 기술을 가진 캐릭터를 조종하고 협동시켜 스테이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That's where the trouble started. Things got worse.
각 등장 인물의 특성이 뛰어나고 게임을 클리어할 때마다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게임이죠.
She didn't just get mad. She got heated.
서부뽕을 마음껏 느껴볼 수 있고 전략 짜는 맛도 있습니다.
And then there was this half-wit heck. Gotta admit, he beat the living daylight met at Flagstone.
플레이하면 할수록 더 재밌어요. 액션 잠입 영화의 주인공이 돼서 플레이하는 느낌이 드는 갓겜입니다.
Though I'd reckon he didn't operate all in Eagle Falls.
오늘 소개해드린 18개 게임은 모두 10월 7일까지 90% 할인을 진행합니다.
Something had to be done. The only problem was they completely disappeared.
세일하기 기다려왔던 게임이 있었다면 더 늦기 전에 어서 쟁여두세요.
Scattered.
그럼 오늘도 게임 달려와 함께해주신 여러분 모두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 사랑합니다.
Cockroaches. Some would think that's where the story ends. It didn't. That was just the beginning. We hadn't heard.